안녕하세요. 명의의 처방전 구독자 여러분. 저는 세브란스 병원 소화기내과 김도영입니다. 의료 사태, 의정 갈등, 의료농단 좀 길어지면서 여러 환자분들 피해도 더 늘어나는 것 같고, 또 아직 병원에 있는 우리 의사 선생님들의 피로감도 점점 가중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제 유튜브 채널도 벌써 시작한 지가 한 4년 됐는데 열심히 찍다가 의정 사태 이후로 제가 물론 바쁘기도 하지만 이런저런 이유로 일부러 안 찍은 것도 있습니다만, 너무 안 찍으면 또 페널티 먹는 것도 있고 하니까 앞으로 예전만큼은 아니더라도 자주 찍도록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오늘은요, 간암 환자에서 권해드리고 싶은 음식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려고 준비를 했습니다. 다음 편에는 피해야 될 음식을 말씀드릴 텐데, 오늘은 제가 의학적으로 또 개인적으로 추천해드리고 싶은 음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간암 환자들은 간경변증을 많이 동반하고 있기 때문에 이 간에서 알부민 합성이 좀 잘 안 되는 경향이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복수도 찰 수 있고 또 부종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백질 보충을 잘 하라, 늘 이렇게 말씀을 드리죠. 단백질이 많은 음식은 물론 고기, 소고기, 돼지고기, 닭고기에도 단백질이 많이 들어있지만 의외로 이 고기를 잘 안 드시는 환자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소화 흡수도 잘 되고 완전 영양소라고 할 수 있는 계란을 포함해서 두부라든지 콩, 이런 단백질, 우유, 이런 생선, 이런 음식물들의 단백질, 좋은 단백질들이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매끼 이런 음식들을 섭취하라, 이렇게 권하고 있고요. 구체적으로 음식을 말씀드리자고 하면은 먼저 우리나라 사람들이 많이 먹는 버섯 있죠. 이 버섯에는 베타글루칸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 다당류라고 해서 일종의 탄수화물인데요. 이 베타글루칸이 면역력을 증진시키고 또 암도 예방하고 암세포가 자라는 것을 막아주는 그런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또 세포 노화를 촉진하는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항산화 작용도 있기 때문에 이 버섯을, 산에서 나는 그 이름 없는 버섯 아니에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팽이버섯, 종류 많죠? 네, 그런 식용으로 복용할 수 있는 버섯을 요리를 해서 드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저도 좋아하는 낙지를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이 다산정약용의 자산어보라는 책에 보면요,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한여름철에 이 소가 굉장히 기운이 센 짐승인데 너무 무더우면 소도 막 휘청휘청거리고 쓰러져 있는 경우가 많은데, 이 자산어보에 어떻게 써 있느냐면 한여름에 쓰러져 있는 소에게 낙지 너댓 마리를 먹이면 바로 소가 일어난다 할 정도로 이 낙지는 아주 스태미나 음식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낙지의 굉장히 좋은 아미노산들이 들어있기 때문에 우리 몸에 들어갔을 때 단백질을 합성할 수 있는 그런 좋은 효과를 보이고, 또 무기질도 많기 때문에 아주 굉장히 좋은 식재료, 또 간 기능 강화, 또 기력 회복에 아주 탁월한 효과를 발휘한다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또 낙지에 들어있는 타우린이라고 하는 것은 원기 회복과 피로 회복에 아주 좋은 효과를 발휘하고, 그 다음으로 또 견과류 있죠. 땅콩이나 잣이나 호두 이런 견과류. 이 호불호가 좀 많이 갈리는 음식물이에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 견과류를 별로 좋아하지는 않습니다. 너무 이제 건조한 걸 제가 좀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즐겨 먹진 않는데, 견과류가 예전부터 간에 좋다는 연구 결과들도 있고요. 특히 견과류가 왜 좋으냐 하면 불포화 지방산하고 비타민 E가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항산화 작용이 또 풍부한 셀레늄이라는 이런 미량 원소도 들어있어서 이 성분들이 유전자 복구를 촉진하고 또 염색체의 손상을 보호하기 때문에 해독작용과 항암 효과를 발휘할 수 있다. 이런 면에서 견과류를 자주 드시는 것을 추천해드리고, 마지막으로 제 환자분들도 많이 물어보시는 것이 커피 좋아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래서 커피 먹어도 되느냐, 특히 간암 환자분들 많이 물어보시는데 강력 추천입니다. 단 프림이 들어있는 그 믹스 커피가 아니고요. 원두를 갈은 그야말로 아메리카노 커피를 드셔야 되는데, 왜 커피를 권해드리냐면 요새 연구가 많이 나왔는데 이 커피에 들어있는 성분 중에 폴리페놀이라는 성분이 있는데, 이 폴리페놀이 항산화 효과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간암 발생을 억제하는 그런 효과도 입증이 되었다 해서 하루에 한 잔도 아니에요. 서너 잔 이상의 원두 커피를 마시면 간암 예방에 도움이 된다는 것이 거의 정설처럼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몸이 아프면 전에는 좋아하던 음식도 쳐다보기도 싫게 되는 경우가 있죠. 하지만 잘 드셔야 체중도 유지하고 항암 치료라든지 하는 치료를 잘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제가 앞서서 버섯 등의 견과류라든지 버섯도 단백질 섭취 좋은 식품 말씀을 드렸지만, 영양학적으로 우수한 식품이 또 하나 소개해 드린다고 하면 이 삼계탕 같은 닭 요리도 굉장히 단백질 풍부하고요. 좋은 단백질이거든요. 옛말에 이런 말이 있죠. 소고기는 누가 사줄 때 먹고 닭고기는 자기가 돈으로 사서 먹으란 말이 있을 정도로 이 닭고기가 굉장히 우리 몸에 좋은 겁니다. 삼계탕 같은 것들도 여름철에 오히려 더울 때도 뜨겁게 해서 먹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닭 요리를 이용한, 굳이 닭 아니더라도 돼지고기도 좋고 소고기도 좋지만 이런 오리고기도 괜찮고요. 우리가 흔히 시중에서 구할 수 있는 이런 고기들을 적당히 섭취하되 너무 기름기 많은 음식은 빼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